세상에는 노력해서도 절대 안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사람 관계가 특히 그래요. 아무리 맛있는 산해진미를 먹어도 마음이 불편하면 체할 뿐입니다. 사람은 덜 먹고 덜 누리더라도 마음 편히 살아야 됩니다. 그게 행복의 출발이니까요. 여러분은 사는 것이 행복하십니까? 사람들은 행복감보다는 불행한 감정을 가지고 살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큰 질병 때문에 사업이 잘 안 되어서 가정에 어려움이 생겨서 취직이나 승진, 결혼 문제, 다양한 이유들이 늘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그런 환경적인 문제 말고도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로 인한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자 행복하게 살 수는 없습니다. 한문으로 사람은 사람 인자입니다. 두 막대기가 서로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서로 간의 관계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행복하기도 하고 불행하기도 합니다. 사람 관계에서 나를 힘들게 하고 결국 그것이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미움입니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는다고 느낄 때 나는 힘들어집니다. 그 자리가 괴롭습니다. 하루하루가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고 미워할 때 내가 어떻게 여기고 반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하면 일이 손에 안 잡힐 정도로 신경이 쓰이고 스트레스를 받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람마다 기질은 다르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누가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는데 내 마음이 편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때, 나를 미워한다고 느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무리 맛있는 산해진미를 먹어도 마음이 불편하면 체할 뿐입니다. 사람은 덜 먹고 덜 누리더라도 마음 편히 살아야 됩니다. 그게 행복의 출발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내가 언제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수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도 용기입니다. 그런 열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비로소 내 마음은 편해집니다. 사람 관계가 피곤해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고 좋아합니까? 나도 내 나름의 기준과 이유로 누구는 좋아하고 누구는 싫어하거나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고 사람 관계지요. 그런 만큼 종교적 잣대로도 강요할 주제는 아닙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라는 것이 항상 다 옳을 수는 없습니다. 내 머리에 가득한 생각에는 분명히 잘못된 생각이나 판단들, 오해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생각의 오류가 모든 사람들에게서 사랑과 인정을 받고 싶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건 말 같지도 않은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 관계 자체가 그렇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묻겠죠. 모든 사람한테서 사랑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잘못된 것이라는 말입니까? 당연히 아니죠. 그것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걸 알아야 합니다. 내 앞에 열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둘은 나를 싫어하고 일곱은 나에게 관심이 없고 하나가 나를 좋아합니다. 저도 목회를 해보면 그렇더라고요. 제가 담임 목사를 처음 나갈 때 존경하는 어른 선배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목사님, 꼭 명심하세요. 목사님이 아무리 천사 같은 목회를 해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고, 목사님이 아무리 목회를 개떡같이 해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의 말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지금까지 담임 목회한 지 십 년이 벌써 지났는데 그 말씀이 정말 맞더라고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둘은 나를 싫어하고 일곱은 관심이 없고 한 사람이 나를 좋아해요. 이런 현실의 진리를 우리가 인정하게 되면 내 생각을 다시 세팅해야 합니다. 열 명이 아니라 한 사람이 나를 지그시 바라봐 줄 수 있고 늘 내 곁에서 같이 밥 먹자라고 말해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미움을 안 받고 살면 좋죠. 하지만 이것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 사랑해서 결혼한 부부도 이혼하는 경우들이 많고 같은 배에서 나온 형제들끼리도 평생 갈등을 가지고 사는 모습들이 많잖아요. 왜 그래요? 서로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은 이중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나의 삶이라는 테두리 안에 누가 들어오는 것을 싫어하는 독립과 자유에 대한 욕구입니다. 둘째는 누구와 너무나 가까워지고 싶은 친밀의 욕구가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욕구는 늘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이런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있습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사람들은 나를 인정해 줄 거라는 강박증 같은 것에 목적을 두면 언제나 나는 가면을 쓰고 착한 사람 증후군에 갇혀서 살 뿐입니다. 설령 사람들이 이런 나를 어느 정도 인정해 줄런지는 몰라도 정작 내 자아는 피곤하고 말라가는 거죠. 내가 어떤 노력을 해도, 내가 아무리 착하고 선하게 살아도 여전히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된다는 현실을 쿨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할 수 있는 자유를 받아들이는 것, 그런 맷집을 길러내는 것이 용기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관은 새로워지고 자유로워지고 행복감도 커집니다. 나를 인정해주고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던지는 메시지만이 나를 유익되게 하고 세워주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주지 못하는 옳은 소리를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의 메시지를 통해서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소리를 듣든지 내가 뱉어내야 될 소리는 뱉어내고 품어야 될 소리는 내 안에 양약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불행의 원인은 사람들이 나를 미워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러 소리들 가운데 들어야 것과 뱉어내야 될 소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나에게 있습니다. 나를 거절하는 사람 때문에 내 멘탈이 무너질 때 늘 기억합시다. 열의 일곱은 나에게 전혀 관심이 없고 둘은 끝까지 나를 미워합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 내 인생의 위로자가 되어주고 친구가 되어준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내 모든 인격이나 감정이 갇히지 말고 나를 응원하는 사람들에게 더 집중합시다. 그리고 주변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가까이 다가가는 인생의 친구가 됩시다. 이것이 신자에게는 참된 신앙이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안에 모든 관계가 하나님의 지혜로 선하고 아름답고 풍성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